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이천오십 년의 어느 아침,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무엇이 보일까요? 스마트 침대가 당신의 수면의 질을 분석해 아침 컨디션을 알려주고 거울 속 가상 아바타가 당신의 건강을 점검해줍니다. 오늘 일정, 미세먼지 농도, 혈당 수치까지 이 모든 것을 알려주는 건 AI 비서입니다. 그 에이아이는 당신의 감정 상태를 파악하고 기분까지 맞춰주는 초지능형 파트너죠. 피곤해 보이네요. 오늘은 커피 대신 상쾌한 허브티로 준비할게요. 당신이 말하지 않아도 이미 알고 있는 세심한 조력자입니다. 이제 집을 나설 시간입니다. 문을 열면 대기 중인 자율주행차가 목적지로 이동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운전대도 내비게이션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탑승하면 에이아이가 실시간 교통 상황을 분석해 최적 경로로 이동하죠. 이동 중에는 홀로그램 화면으로 뉴스를 보거나 친구와 가상 공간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길거리의 모든 사물, 가로등, 도로, 신호등, 상점까지 모두 인터넷으로 연결된 초연결 사회에서 실시간 데이터를 주고받으며 움직입니다. 길을 걷다가 배고프다는 생각만 해도 근처 레스토랑에서 자동으로 주문 제안이 뜨는 시대입니다. 회사에 도착한 당신. 그런데 출근은 더 이상 필수가 아닙니다. 메타버스 오피스에서 전 세계 동료들과 가상 공간에서 회의를 하죠. 눈앞에 보이는 건 가상이지만 협업은 현실 이상으로 효율적입니다. 아바타는 실제 표정을 실시간으로 반영하고 움직임은 에이아이가 자동 보정합니다. 회의는 자동 기록되고 요약본까지 에이아이가 정리해 이메일로 전송해주죠. 점심시간입니다. 식사는 단순한 끼니가 아닙니다. 당신의 유전자 정보와 건강 데이터를 기반으로 AI 셰프가 영양소를 최적화한 메뉴를 조리해줍니다. 혹시 스트레스를 받았다고요? 에이아이는 이를 감지하고 진정 효과가 있는 음식을 추천하거나 가벼운 명상 프로그램을 안내합니다. 오후에는 병원 대신 홈헬스 진단기기를 사용합니다. 스마트 화장실이 소변과 혈액을 자동 분석해 건강 상태를 알려주고 문제가 발견되면 에이아이가 즉시 원격 주치의에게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필요한 경우 나노로봇이 체내에서 작동해 초기 질환을 치료하기도 하죠. 이제는 병을 예방하는 시대. 병원은 응급 상황에만 가는 곳이 됩니다. 저녁이 되면 가족과 함께 가상여행을 떠나봅니다. 가상현실 속에서 아이들과 함께 파리 에펠탑에 오르고 지중해 바다를 수영하듯 체험합니다. 몸은 집에 있지만 마음은 세계를 누비는 초현실의 시대입니다. 그리고 밤이 되면 스마트 침대가 당신의 생체 리듬에 맞춘 음악과 조명으로 자연스럽게 수면 유도에 들어갑니다. 하루가 끝나는 순간까지도 기술은 당신의 삶을 돌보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상상이 아니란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미 많은 기술이 개발됐고 일부는 우리 곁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천오십 년의 삶은 더 이상 미래가 아니라 다가올 현실입니다. 기술이 바꾸는 건 단지 편리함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삶을 살 것인가에 대한 기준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미래를 준비하고 계신가요? 이 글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